작년, 재작년부터 해서 운이 바뀌어요.
음.
운이 바뀌면서 나한테는 좋은 운으로 들어는 오지만
음.
이 사람을 내가 나타내는 걸 좋아한댔잖아.
네.
근데 이걸 나타내면 나타낼수록 이 사람은 욕을 먹어. 안녕하세요. 화정입니다.
네. 자, 어, 요번 시간에는 저희가 어떤 여자분 사주를 좀 이렇게 제공해 드릴게요.
네. <laughs> 음,
그래서 이 여자분의 이 느껴지는 기운을 그냥 말 그대로 편안하게, 그리고 뭐 앞으로 좀 조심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지 그냥 그런 것들 정말 편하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이분 말씀드렸다시피 여성분이고요.
네. 여자분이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성향이 굉장히 좀 강하신 분이네.
음, 네.
성향이 강하다. 여자지만 조금 대차다.
음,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어, 그리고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재가 밝다.
네. 네.
음, 그러니까 계산적이다.
이재가 밝다.
계산에 밝다.
아, 음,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산이 밝다. 그리고 조금 뭐 사업적인 수완이라든가 조금 미적인 부분, 뭐 요런 부분에서도 조금 뛰어나다.
네.
자기를 나타내는 게 조금 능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그런 어떤 뛰어난 능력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많이 감추고 살고 있어요.
네. 네. 음,
어, 그리고 이 사람이 보면 작년, 재작년부터 해서 운이 바뀌어요.
음,
운이 바뀌면서 나한테는 좋은 운으로 들어는 오지만
음,
이 사람을 내가 나타내는 걸 좋아한댔잖아.
네.
근데 이걸 나타내면 나타낼수록 이 사람은 욕을 먹어.
음,
이게 참 웃기는 게 조금 만인이 나를 쳐다는 보는데 그게 구슬이 되어갖고 돌아온다.
네. 음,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보면 어, 작년 같은 경우에 보면 남편의 그늘에 가려서 내가 많이 나를 나타내지는 못했고, 이분의 사주는 나를 나타내는 사주도 되지만 내 남자, 남편, 조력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주이기도 해요.
네. 네. 음, 음. 네. 아, 그러면은 이- 그러니까 이분이랑 결혼하는 분은 굉장히 행운이라고 봐야 되나요, 이걸?
그렇죠. 어느 시점에 와서는 내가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네. 음.
그런데 이 능력이 되는 건 좋은데 문제는 내가 힘이 세지면 어떻게 돼?
네.
잡고 싶잖아.
그쵸.
그러면 내가 남편을 내조를 해주고 키운다고는 하지만 남편한테 쓸데없는 간섭이 많이 들어갈 수도 있겠지.
음.
이제 그게 이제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
본인이 사업을 한다, 장사를 한다, 이럴 것 같으면 내 운이 커지는 거니까 좋은 거지만 내가 어, 가정에 살고 남편을 내조를 해야 되고 내 남편을 키워야 되는 입장이다.
네. 음. 네. 음. 네.
그렇다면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해야겠죠.
음.
너무 올가매서는 안 된다. 그러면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내 이득, 내 실리를 위해서는 일단은 나를 숙이는 게 맞겠죠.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 중에 좀 인상 깊은 게 어, 분명 많은 관심을 받긴 받을 건데 그리고 사람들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긴 할 건데 그게 이제 구설로 돌아온다 이런 말씀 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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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작년, 올해의 운이 좀 그래요.
음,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남한테 그냥 괜히 그냥 미움을 받는 거야.
음. 어, 근데 그럼 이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좀 억울하거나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그럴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나는 좋게 한다고 하는 것이고 잘한다고 하는 것인데 남이 볼 때는 그냥 미워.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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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네,
오, 그냥 미워. 그냥 아, 쟤 왜 저래? 왜 그냥 시기 질투?
네,
뭐 그런 게 들어오는 그것도 되고, 또 이 사람이 어떤 성향으로 봤을 때는 내 속내를 감추고 어떻게 보면 내가 잘못한 게 있어도 아닌 척 할 수가 있잖아.
네, 음, 음, 음,
우리가 옛말에 그런 게 있잖아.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고.
네, 맞아요.
그런 데서 하늘이 안 보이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 어, 쟤는 앞에서는 이렇게 하는데 뒤에서는 이래.
네, 음,
어, 그런 말이 나오게 되는 거지. 그런 것 때문에 조금 힘들지 않을까?
아,
그 운이 이제 올해의 절정을 좀 달해요.
네,
이제 작년에는 내가 나를 조금 숨기고 활동을 멈추었다면 올해부터는 내가 움직이거든요.
음, 네,
내가 움직이다 보면 당연히 또 말은 따라 나오게 돼 있어요.
음,
그걸 올해까지는 어떻게든 좀 견뎌 나가야 되지 않을까.
아.
알겠습니다. 만약에 그냥 이렇게 딱 앞에 앉아 있다고 하신다면 가장 이 좀 조심해야 될 점이나 조언 같은 걸로 어떤 걸 좀 해주고 싶으세요?
음. 음. 조금 숙여라.
숙여라.
음, 조금 숙여라. 주위에 있어가지고 조금은 관대해지는 게 좋지 않을까.
음,
분수를 지켜라.
아, 분수를 지켜라.
음.
알겠습니다. 자, 이분 정체 공개해드릴게요. 선생님께서 이 분수를 지키라고 하신 분은요, 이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입니다.
자꾸 왜 그래?
어떤 사법적인 그 어떤 리스크도 조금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네, 꼭 본인이 아니더라도 이제 뭐 주가 뭐 조작이라던가, 그래서 그런 관재나 이런 운 같은 것도 좀 그러니까 있는지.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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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게 작년부터 시작해서 올해 전반에서 걸쳐 갖고 있어요.
네. 음,
근데 그거는 아, 어떻게 해야 되나? 해결은 해야겠죠?
어, 해결이 될지.
해결이 될지.
네.
어, 나 이건 내가 내 입으로 말 못한다. 우리 오방신장님한테 내가 한번 여쭤볼게.
네. 그, 그게 정확히 뭐죠? 그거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
아, 우리 선생님들 쓰시는 오방기를 지금 카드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그래서 조금 새롭긴 한데 어떤 결과치를 물어볼 때 제가 오방기보다는 한 번씩 이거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아, 네. 아, 네.
일단 오방신장님께 여쭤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음, 정확하게 관재를 넘어갈 수 있을까?
네. 네.
그쵸?
네.
올해 둘, 셋, 넷, 다섯. 이거는 우리가 오방기에서 빨간색이거든요.
네.
긍정을 나타내요.
음, 긍정.
아마, 아마 어떻게든 넘어는 갈 것 같은데, 넘어는 갈 거는 같은데, 이 적색이 우리가 산신을 뜻하기도 하지만 이게 너무 과하면 나를 태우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자중해야 돼요.
특히나 계속 세다고 하셨기 때문에, 기, 강하다고 하셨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어, 자중해야 돼. 음, 자중해야 돼.
조금 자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은 수그리고 내려놓고 있어야 된다.
내려놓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